안녕하십니까 여러분. 요즘 사진생활들 잘 하시고 계십니까? 네. 오늘은 여러분들과 같이 공부해 볼 내용이 가볍습니다. 주제는 가볍고요. vignetting하고 렌즈 주변 광량 부족의 차이라는 거, 그거를 좀 말씀드릴까 하는데요. 이거 왜 그러냐면은 여러분들이 이제 테스트 또 이런 인터넷 자료나 이런 데를 보다 보면은 vignetting하고 렌즈 주변부 광량 부족을 거의 같은 개념으로 알고 계신 분들이 많아서요. 그 차이점들을 간단하게 좀 말씀을 드려볼까 합니다. 먼저 이렇습니다. vignetting하고 렌즈 주변부 광량 부족 현상, 이런 느낌은 어떤 느낌이 오냐면은요, 먼저 거의 비슷해요. 비슷한데 화면이 이렇게 있지 않습니까? 우리가 사진을 찍으면 이런 네모난 직사각형 프레임 안에 사진이 찍히게 되는데요. vignetting이라는 것이 사진상으로 보면은 어떻게 됩니까? 이렇게 주변부가 검게 먹어 들어갑니다. 마찬가지로 렌즈 주변부 광량 부족이라는 것 또한 이렇게 딱 떨어지진 않지만 전체적으로 중심부에서 주변부들로 갈수록 화면이 굉장히 어두워지는 현상이 있습니다. 이게 차이가 있긴 있는데요. vignetting은 언제 발생을 하냐면요, 쉽게 얘기해서 vignetting은 우리가 보통 이제 이런 경우에요. 렌즈를 부분을 가리게 됐을 때, 그러니까 손가락이 낀다거나 손 앞이 가려진다거나 아니면은 흔히들 어떤 현상에서 발생되냐면 여러분들 필터를 막 두 장, 세 장씩 꽂고 찍을 때가 있습니다. 어쩔 때 렌즈 앞에다가 UV 필터나 보호 필터를 꽂고 있지 않습니까? 그런데 거기다가 PL 필터를 더 꽂고 쓰게 되면은 필터 렌즈 앞부분에서 더 많이 나오겠죠. 그렇게 되면은 조사각, 렌즈 이미지 서클의 조사각을 가리게 돼서 이런 현상이 나오는 경우가 하나가 있고요. 흔히 두 번째는 맞지 않는 후드, 사이즈보다 자기 렌즈 사이즈보다 더 큰 후드를 꽂았을 때 이렇게 검게 되는 현상이 있습니다. 이거는요, 어떤 현상, 어느 정도로 검게 되냐면 여기가 아예 검해요. 까맣게 이렇게 떨어진다는 거죠. 라운드 져갖고. 이거를 우리는 사진 용어에서 흔히 뭐라고 하냐면요, vignetting이라고 합니다. 뭐라고요? vignetting이라고요. 다음에 렌즈 주변부 광량 부족은 왜 생기냐면은요, 보통 이거는 망원 렌즈 쪽에서는 그렇게 생기질 않습니다. 그리고 요즘 렌즈의 설계하고 제조라든가 이런 부분들이 상당히들 발전돼 갖고 주변부 광량 부족 현상도 상당 부분 없어지고 있는 추세인데요. 그래도 아직도 초광각, 자, 이걸 지워볼까요?
초광각 렌즈나 내지는 광각 줌 렌즈라 그러겠죠? 광각 줌 렌즈 쪽에서는 이런 주변부 광량 부족 현상이 있다는 얘기입니다. 예전에 제가 한번, 지금은 생산이 안 될 겁니다. 토키나에서 나온 2440 f2.8이라는 렌즈가 있었습니다. 그게 이제 매뉴얼도 있었고 AF 렌즈도 있었는데요. 제가 매뉴얼을 한번 구해서 썼었습니다. 왜냐하면 2440이라는 화각이 상당히 마음에 들었고 밝기도 마음에 들었다는 얘기죠. 제가 이런 얘기를 하면 토키나에서 기분이 나쁠지 모르겠지만 어쨌거나 지금도 뭐 토키나 렌즈는 뭐 훌륭하고, 근데 다 그렇다는 거 아니고 그 렌즈가 어떤 현상이 있었냐면 24mm 쪽에서 조리개를 개방을 했을 경우에는 거의 뭐 vignetting 현상이 일어나듯이 주변부 광량 부족이 굉장히 심했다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그 렌즈는 어느 정도까지 조리개를 조여주면은, 즉 제가 F8이라는 까지 조리개를 조여주니까 주변부 광량 부족이 많이 없어지더라고 이거죠. 자, 그래서 여러분 vignetting하고 주변부 광량 부족 현상은 분명히 구별돼야 된다고 하는 문제입니다. 여러분들이 제 사이즈가 맞지 않는 후드나 필터를 앞에다가 많이 달아갖고 생기면서 이거는 주변부 광량 부족이 굉장히 심한 렌즈야 라고 말을 하시면 안 되고, 그거는 화각, 그 조사각을, 조사각이 아니라 화각 또는 이미지 서클을 가리는 vignetting이라고 말하는 용어가 맞습니다. 맞고요. 반대로 다른 렌즈 주변부 광량 부족 현상은 앞에 이런 거를 제외하고 렌즈 자체의 설계나 이런 부분들 때문에 전화가 왔었네요. 끊겠습니다. <laughs> 네, 죄송합니다. 렌즈나 주변부 뭐라 그래야 돼. 이 전화 때문에 갑자기 헷갈리는데, 렌즈의 설계 잘못이라거나 아니면 이미지 서클이 작기 때문에 주변부 부족 현상이 나옵니다. 그 렌즈는 제가 조금 전에도 말씀을 드렸지만 초광각이라든가 광각 줌 렌즈 쪽에서는 아직까지도 현상이 나타납니다. 하지만 옛날에 설계됐던 렌즈에 비해서는 현저하게 많이 없어졌다는 얘기가 되겠죠. 자, 그렇다면 이런 광각 렌즈에서 주변부 광량 부족이 물론 24mm라든가 이런 렌즈급에서는 거의 나오질 않고요. 좀 더 광각적으로 갔을 때는 많이 나타나는데요. 그럼 이 렌즈를 쓸 것이냐 말 것이냐를 고민해야 됩니다. 우리들은. 저는 주변부 광량 부족은 어느 정도 이해를 하고 쓰는 편에 속하는데요. 자, 그러면 주변부 그렇게 되면 우리는 어떻게 될까요? 쓸 때 주변부 광량 부족 현상을 최소화시키는 방법을 찾아야 될 것입니다.
제가 일전에 조리개나 역할 얘기를 할 때 모든 렌즈에서 최소 조리개하고 최대 조리개는 안 쓰는 편이 낫다고 그랬죠. 자, 그거는 여러 가지 문제, 선해도라든가 해상력이라든가 또는 빛의 최소 조리개 좀 회절 현상 때문에 해상력이 저하가 되는 현상들 때문에 그런데요. 초광각이나 광각 줌 렌즈에서도 개방일 때 우리가 주변부 광량 부족 현상이 많이 나오는 거지, 이거를 해결할 수 있는 방법은 조리개를 3스톱이나 4스톱 정도 조여주게 되면 주변부 광량 부족 현상 또한 자연스럽게 100% 없어지진 않지만 우리 눈에 안 띌 정도까지는 많이 해소가 됩니다. 여러분, 보통 그나마 다행인 게 망원이 아니라 광각 쪽, 우리는 광각 렌즈를 쓸 때 거의 조리개를 많이들 좁혀서 쓰게 됩니다. 그래서 주변부 광각 렌즈에서 주변부 광량 부족이 조금은 생기더라도 조리개를 조여서 쓰게 되면 많이 없어지니까 쓰시는데 많은 도움이 되실 겁니다. 자, 그러면 <clears throat> 오늘 비네팅과 렌즈 주변부 광량 부족 현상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이거를 간단하게 말을 정리해 보면요. vignetting이라는 것은 렌즈 앞에 자기 그 렌즈의 후드가 아닌 더 긴 후드를 꽂는다거나 필터를 여러 개를 꽂아갖고 이 주변부가, 제가 그림 한번 다시 보여드릴게요. 이 주변부가 검게 되는 현상, 강제로 잘리는 현상이 vignetting이라고 그러고요. 렌즈 주변부 광량 부족 현상은 렌즈에서 주변부로 갈수록 자연스럽게 광량 부족 현상이 어둡게 되는 현상을 우리는 주변부 광량 부족이라고 그러는데, 예전 렌즈에 비해서 현재 생산되는 렌즈는 많이 개선이 됐다. 주변부 광량 부족은 초광각이라든가 광각 줌 렌즈에서 많이 나온다. 그러면 이거를 좀 개선해서 쓰는 방법은 조리개를 조여서 쓰면 상당 부분 개선이 되고 눈에 거슬리지까지는 안 갈 것이다. 오늘 이런 말들을 해봤습니다. 여러분 많이 도움되시기를 저는 개인적으로 바라고요. 오늘도 즐거운 사진생활 하실 수 있기를 바라겠습니다. 고맙습니다.